경기 순서 302-4 여자 유년부 평영 50m 예선.
여자 유년부 예선 4조 경기 보겠습니다. 이제 39초 선수가 지금 1, 2위 하고 있죠.
네. 선수들 출발합니다. 자, 이세인 선수, 허지원 선수, 자, 선두 그룹을 형성해서 나가고 있고요. 자, 이세인 선수가 조금씩 격차를 벌이고 있습니다. 자, 터치하였습니다.
자, 39초 25의 기록 이세인 선수. 콤마로 지금 현재 제일 빠르게 보입니다. 자, 2위는 허지원 선수, 3위는 김도경 선수 순으로 들어왔고요. 자, 7레인의 김문정 선수까지. 자, 모든 경기 마무리되었고요. 자, 다음 5조.